この程度で手も足も出んとはな。
驚いたな。確かに素晴らしい進歩だ。だがそのせいで、貴様は長年眠らせていた私の真の力を目覚めさせてしまった。
面白い冗談だ。ならばその力見せてみやがれ。
言われなくても今見せてやる。圧倒的にパワーを増す、この私の変身を。
안녕하세요. 캐릭터 리뷰 채널 리플입니다. 오늘 소개 캐릭터는 프리저의 왼팔 도도리아 소개에 이어 프리저의 오른팔을 맡고 있는 캐릭터 자봉입니다. 자봉은 프리저의 부하 중 가장 잘생긴 캐릭터로 손꼽히는 캐릭터이기도 하죠. 그럼 오늘의 드래곤볼 캐릭터 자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자봉의 키는 도도리아보다 약 10cm 정도 큰 180cm의 키를 가지고 있습니다. 상당히 커 보이는 외형과 달리 그들이 무시하는 사이어인 종족인 라데츠나 네포보다도 작은 키를 가지고 있죠. 다음은 그의 이름의 유래에 대해서 알아보면 도도리아가 열대과일 두리안에서 이름의 유래를 가지고 온 것처럼 자봉은 포멜로라는 열매에서 그 이름을 가지고 왔습니다. 먹어본 적 없는 과일이지만 자봉의 이름과 비슷한 자몽과 비슷한 맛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다음은 프리저의 오른팔로 활약했지만 그 끝은 도도리아만큼이나 비참했던 그의 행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자봉의 초기 행적은 사실 일전에 소개한 도도리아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 사실 설명할 부분이 별로 없다는 것이 함정이라면 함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래도 설명을 이어가자면 도도리아가 행동대장이라면 전투력이 더 높음에도 불구하고 자봉은 프리저의 옆에서 참모 역할을 한 캐릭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행적 대부분은 베지터에서 시작해서 베지터로 끝난다고 보셔도 무방하죠. 그 이유는 베지터와의 전투 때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베지터와의 첫 전투부터 살펴보면 도도리아를 끔살시킨 후 베지터의 습격 때문에 이루어지게 되는데 사실 이 전투 초반에서는 자봉이 꽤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죠. 그 이유는 변신 전 자봉의 전투력은 23,000이었고 손오공과의 전투 후 강해진 베지터의 전투력이 24,000이었기 때문에 전투력 기준으로만 봐도 밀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처음부터 변신하지 않은 이유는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자봉의 이상에 맞지 않는 그의 변신 후 모습 때문이었죠. 그리고 자봉의 변신 후 모습은 마치 못생긴 드래곤을 연상시키는 모습으로 독자들에게도 아주 큰 인상을 안겨줍니다. 게다가 전투력도 약 3만 수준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자신만만했던 베지터에게 굴욕적인 패배를 안겨주는 동시에 베지터를 빈사 상태까지 몰아가죠. 그리고 프리저에게 복귀하여 베지터를 처치했다는 전투 결과를 보고하지만 프리저에게 베지터를 찾아오라는 명령에 의해 다시 베지터를 찾기 위해 돌아갑니다. 전투를 치렀던 곳에 도착한 자봉은 빈사 상태의 베지터를 끌고 가 드래곤볼을 찾기 위해 베지터를 치료실에 넣어주죠. 하지만 예상보다 빨리 회복한 베지터에게 역으로 드래곤볼을 탈취당하게 되고 프리저는 분노하며 자봉에게 추격 명령을 내립니다.
그리고 베지터를 추격하기 위해 나선 자봉은 곧이어 벌어질 자신의 운명도 모른 채 베지터와의 재전투를 치르게 되죠. 이 당시 자봉의 입장에서는 당연하겠지만 베지터를 손쉽게 쓰러뜨린 지 얼마 되지 않았던 때였기에 자신만만하게 전투를 시작합니다. 하지만 사이어인이 죽을 고비를 넘긴 후 회복하면 더 강해진다는 사실을 간과한 상태였죠. 재전투를 치를 시점에서는 이미 베지터는 자봉의 변신 후 전투력과 대등하거나 그 이상을 넘어선 상태였기에 어렵지 않게 자봉을 제압합니다. 아름다움을 추구하던 자봉이 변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무력하게 추한 모습으로 인생을 마감하는 순간이었죠. 참고로 자봉과 베지터의 전투는 길다고 볼 수는 없지만 첫 번째, 두 번째 전투 모두 드래곤볼 팬들에게 꽤 전투 명장면으로 여겨집니다. 짧지만 굵직했던 자봉의 행적은 여기까지 알아보기로 하고 다음은 자봉의 능력과 기술에 대해서 짤막하게 알아보도록 하죠. 도도리아와 마찬가지로 자봉 또한 임팩트는 있었지만 출연 비중이 크지 않은 캐릭터였기에 단행본 내에서 이름이 지어질 만한 기술은 없었습니다. 다만 베지터와의 전투에서 사용한 기술 중 하나를 예로 들자면 엘레간트 블라스터가 있겠네요. 해당 기술 이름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보통 드래곤볼의 대전 게임에서 기술 이름이 명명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외에 자봉의 능력은 역시 그의 변신 능력을 언급하지 않을 수 없죠. 간혹 드래곤볼의 팬들 중 자봉과 프리저를 같은 체인질링 종족으로 묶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서양 팬층에서 건너온 루머 중 하나로 두 캐릭터는 종족 기준으로는 전혀 연관이 없습니다. 단순히 단행본에서 나온 것처럼 자봉도 변신이 가능한 변신형 우주인 중 하나라고 보는 편이 더 정확하다고 볼 수 있죠. 다음은 그의 몇 없는 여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봉의 첫 번째 여담은 자봉의 이름에 관한 것입니다. 예전 드래곤볼 단행본을 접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에게 익숙한 이름은 사실 자봉이 아니죠. 지금 생각해보면 웃기긴 하지만 바로 그의 초기 번역 이름은 따봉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따봉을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니 조금 더 설명충으로 들어가자면 최고라는 뜻을 가진 엄지척 제스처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따봉!
두 번째 여담은 그는 자신의 종족 중 가장 강한 캐릭터라는 점입니다. 덧붙이자면 여타 다른 잡졸들을 제외한 프리저의 부하 대부분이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콜드 대왕과 프리저가 행성을 정복할 때 쓸만한 전투력을 가졌을 경우 그들을 자신의 부하로 삼기 때문이죠. 예를 들면 베지터와 네퍼 등 몇몇 사이어인을 살려둔 것도 이와 같다고 볼 수 있겠네요. 세 번째 여담은 드래곤볼에서 명장면으로 뽑히는 자봉과 베지터의 애니메이션 전투씬에 오게티가 있다는 점입니다. 그 장면은 바로 이 장면이죠. 혹시 눈치채셨나요? 혹시 눈치채시지 못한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주의 깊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당시 자봉은 베지터의 공격에 의해 이미 갑옷 대부분이 파괴되어 있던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애니메이터의 실수로 인해 해당 전투 장면에서는 그의 갑옷과 망토 모두가 멀쩡히 복구된 채로 싸우는 모습을 연출하죠. 그리고 이 장면은 드래곤볼 Z 카이에서는 정상적으로 수정되어 나왔다고 하네요. 마지막 네 번째 여담은 자봉이 하고 있는 귀걸이에 대한 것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꽤 익숙한 디자인인지라 드래곤볼 팬분들이라면 어? 하는 상황이 나올 수 있을 것 같네요. 어떠신가요? 네, 바로 드래곤볼 마인부 편에서 등장하는 포타라 귀걸이와 아주 유사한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귀걸이의 디자인이 거기서 거기라고 하면 지나칠 수도 있겠지만 토리야마가 귀걸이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서 재사용을 한 것은 아닐까 생각되네요. 오늘은 프리저의 오른팔이자 잘생긴 모습과 못생긴 모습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매력적인 캐릭터 자봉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나름 드래곤볼에서 베지터와의 전투 장면을 통해 드래곤볼 팬들에게 적지 않은 인상을 안겨준 캐릭터로 프리저 에피소드에서는 기뉴특전대의 리쿰이나 기뉴만큼 인상 깊은 캐릭터가 아닐까 생각되네요. 오늘 캐릭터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리뷰플레이 리플이었습니다.